마지막 남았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질문이 많이 오시는 지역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한남 뉴타운.
와, 네.
네, 근데 여기는 사실 저가로 들어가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네.
강남보다 더 부촌인 것 같습니다. 유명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뭐 외국인, 또 뭐 대사관, 또 그런 일자리, 그리고 또
네. 네.
그쵸.
거기에 이제 고급 고가 주택들, 뭐 이런
주택들이.
너무 많죠.
네.
것들이 이제 자리를 잡고 있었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게 있었고, 근데 이런 지역들을 왜 지켜봐야 되냐면 한남 뉴타운이라는 대형 개발이 지금 기다리고 있고,
음. 네.
네.
용산 민족공원이라는 대형 개발이 또 기다리고 있고, 한남역 일대로 들어가는 신분당선 이런 라인들, 이런 것들, 교통 호재, 개발 호재 이런 것들이 같이 맞물려 있다 보니까 사실 그런 개발할 수 있는 땅 말고는 땅도 별로 없어요.
네.
그래서 호재가 아니더라도, 아니, 그 지역에 어떤 호재가 반영이 되고 있다 하더라도 필지가 부족해서 좀 노크하실 수 있는 부분들은 노크를 해서 들어가는 게 좋거든요.
네. 네.
그래서 꼭 뉴타운을 사야 된다, 아파트를 사야 된다는 개념을 좀 떨치시고 거기서 소형 주택들도 한번 충분히 노크를 해보신다면
네. 음. 음.
항상 부동산의 기본기, 오르는 곳에 투자를 해야지만 오른다.
네.
떨어지고 있는 곳에 투자를 하면 떨어진다. 근데 떨어지고 있는데 왜 떨어지겠어요?
음.
떨어지는 이유는 관심을 안 갖는다는 얘기예요. 뭔가 그렇죠.
소외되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한 5년 동안의 상승장에서 가격이 별로 움직이지 않았다? 이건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죠?
그쵸.
네.
더 이상 올라갈 길이 잘 보이지 않는 거죠. 어떤 호재들이 따라오지 않으니까.
음음. 네.
그래서 대표적으로 고급 주거단지나 이런 것들이 형성되어 있는 곳들은 안정성을 담보할 수 있고, 앞으로의 변화에 대한 어떤 가격 상승도 예상해 볼 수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거기서 이 한남동 일대가 이태원 일대부터 한남동 일대까지 뭐 여러 가지 동이 있어요.
네.
뭐 보광동도 있고 막 이렇게 동들은 이름은 좀 다양한데 우리는 그냥 한남동이라는 인식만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그쵸. 네.
이 일대가 한남 뉴타운 3구역, 5구역, 뭐 4구역, 2구역 이런 데들이 전체 다 개발을 해놓고 한 10년 안에 그게 만들어진다고 가정을 해보면 오늘의 방송이 아마 깜짝 놀란 과거형이 돼 있을 거예요.
<laughs> 음.
어마어마한 변화가 지금 돼 있을 거다. 그럼 우리는 그 뒤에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또 셋이 앉아가지고 뭔 얘기를 하고 있냐면, 그때 한남 뉴타운 샀어요?
<laughs> 그때 했어요.
아니, 뉴타운
아유, 왜 안 샀어요? 이러면서.
음.
아니더라도 제가 그랬잖아요.
네.
한남동에 오피스텔을 사던 도시형 생활주택을 사던
네.
네.
그 안에 있다라는 게 중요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한남역 일대를 정확하게 보시면서 그 인근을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고,
음. 네.
네.
음.
사실 토지가 한정돼 있잖아요. 제가 항상 한정돼 있다, 한정돼 있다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땅은 요만큼밖에 없는데 살려고 하는 수요자는 이만큼 있는 거예요. 이게 맞아 들어갔을 때 부동산의 가격이 움직이는 것이지,
그쵸.
엄청 많아요. 막 신도시 어디 갔더니 우리 경기권 왜 수도권의 가격이 안 움직일 때 보면 너무 물량이 많으니까 밖으로 안 나오고 안으로만 들어오려고 하니까 바깥의 가격이 안 움직였던 거예요.
네. 네.
네.
김포 사태 엄청난 미분양 시장에서
음.
와, 그러니까요.
갑자기 올라갔죠.
네.
음.
인구 8만에서 40만, 45만 세종시 인구를 넘어서 가지고 들어갈 정도로 인구가 많이 들어간 거예요.
어. 음.
네.
그러니까 이제는 뭐 김포 집값이 뭐 말도 못할 정도로 변한 것처럼 그런 어떤 현상을 꼭 포인트를 잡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그중에 한 군데가 바로 또 한남동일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오르고 있고 엄청 네.
네.
음.
제가 오늘은 한 5군데 정도로 요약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음.
대표님, 한남동을 제가 최근에 다녀왔어요. 그런데 저도 뭐 이제 이태원이나 한남역 주변에 유명한 곳만 다녔었지 그 뒤쪽은 못 가봤는데 뉴타운 쪽에 가보니까 굉장히 가파르고 막 좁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런데 사실은 그쪽은 접근성이 좀 투자하기에는 좀 너무 비싸니까 그 인근에 한 200, 300m 차이 나는 뉴타운으로 흡수가 안 된 곳에 투자하는 건 어떨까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음.
음.
뉴타운이라든가 고가주택은 앞에 말씀드렸던 성수동, 뭐 영등포 다 마찬가지예요.
음.
고가와 저가가 양극화가 딱 돼 있어요 이미.
음.
그래서 저가라고 해서 그게 상품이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거죠.
음.
음.
정말 이상한 거 사지 않는 이상
아.
음.
멀쩡한 건물들이 다 있을 거고 신규 주택들이 공급이 돼 있을 텐데 작다고 무시하지 말고 안정성과 어떤 변화 그리고 어떤 가격의 상승분 이런 것들을 기대해 보려면 좀 안전한 지역으로 갈 필요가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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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음.
음.
뉴타운 제가 일단 그런 지역에 좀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일전에도 제가 강의를 항상 할 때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팁을 드리는 게
음. 네. 음.
네.
재개발을 한다 그러면 꼭 재개발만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네.
그 지점만 딱 정해서 들어가려고. 근데 그러지 말고 내가 부족하면 재개발하고 있는 인근을 투자해라.
음. 음.
음.
왜? 이게 재개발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하면서도 가격을 끌어올리는 문제, 이주 수요가 발생하면서 전세가가 뛰면서 가격을 올리는 문제, 또
음. 네.
네.
다 만들어졌을 때 변화에 대해서 올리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돈은 요만큼 있는데 뉴타운 올라가는 것만큼 올라가고 싶은 거예요, 마음이.
음. 네.
그쵸. <laughs>
그죠? 그렇게 해가지고는 미래를 장담할 수가 없거든요.
음.
그냥 조금씩 조금씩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여기서 이만큼 또 다시 지역으로 옮겨서 또 이렇게 좀 이득 보고 또 옮겨서 이득 보고 이거를 끊임없이 하다가 보면 어느 순간에 조금 큰 부자가 돼 계세요.
음. 네.
근데 그 인내가 좀 필요하다.
음.
좀 없을 땐.
음.
네.
그리고 뭐 영끌 해가지고 뭐 요즘에 뭐 신용대출도 받고 막 한다고 하시는데
네.
네.
저는 좀 반대예요, 사실은.
음.
받아서 살 때는 좋지만 현재형하고 미래형은 좀 다르거든요. 미래 변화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죠?
네.
네.
코스피 2200, 300 뛸 때 갑자기 코로나 딱 터지고 1500, 400까지 뛰었잖아요.
맞아요. 어우, 무서웠어요.
그죠? 그때 쓰러지신 분들 많아요.
네.
네.
맞아요.
그죠? 그것도 운이에요.
음. 음.
음.
근데 갑자기 2000포인트 찍고 2500 돌파, 3000 돌파.
3,000 돌파.
부동산도 똑같죠?
네.
5억이었다가 10억이었다가 15억.
음.
이러니까 아, 나는 뭘 해야 되는가. 그래서 패닉 상태에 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너무 쫓아가려고 하지 마라. 그래서 중심부로 들어가지 못할 때는 중심이 아닌 그 외의 지역도 살펴보시면서 본인 수준에 맞게끔 접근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투자가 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일단.